Finger War 일, 이, 삼, 사 게임, 일, 이, 삼, 사 게임입니다. 일, 이, 삼, 사 게임은 자신의 일, 이, 삼, 사 숫자 게임말 네 개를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먼저 이웃하게 연결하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. 게임 진행을 위해 게임말 색깔과 순서를 정하고 각자 자신의 게임말 여섯 개를 준비합니다. 준비해야 할 게임말은 숫자 일 게임말 두 개, 숫자 이 게임말 두 개, 그리고 숫자 삼 게임말 한 개와 숫자 사 게임말 한 개로 흰색 게임말 여섯 개, 검정색 게임말 여섯 개입니다. 저는 흰색 게임말로 진행을 하기 위해 제 게임말을 지정된 위치에 올려놓았습니다. 상대방도 검정색 게임말을 지정된 위치에 올려놓으면 게임 준비는 완료됩니다. 게임말 이동 방법은 자신의 차례에 게임말 한 개를 선택하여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자신이 원하는 칸만큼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주의할 점은 다른 말이 있는 경우에는 그 말을 뛰어넘을 수는 없다는 것인데요. 예를 들어 현재 상태에서 제이 번 게임말은 오른쪽 가로, 세로, 그리고 대각선으로 이동할 수 있지만 왼쪽 옆에는 다른 말이 있기 때문에 왼쪽 가로 방향으로는 이동할 수 없습니다. 게임의 승리는 게임말이 놓인 순서와 상관없이 자신의 일, 이, 삼, 사 숫자 게임말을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이웃하게 연결시키면 승리하게 됩니다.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웃한 일, 이, 삼, 사 숫자 게임말 옆에 다른 숫자 게임말이 있는 경우는 가능하지만 일, 이, 삼, 사 게임말이 이웃하지 않고 이렇게 끊어 있는 경우나 게임말 사이에 같은 숫자 게임말이 중복되게 놓여진 경우는 제대로 연결된 경우가 아니므로 주의해야 합니다. 그럼 여러분도 일, 이, 삼, 사 게임 시작해 볼까요?